안녕하세요. 차에 미쳐있는 남자 차미남입니다. 오늘 소식은 포드의 오프로드 아이콘 F150 랩터 소식입니다. 지난 영상을 통해 신형 F150의 신박한 기능 5가지를 알아보았었죠. full change된 F150은 북미 전체 1위 모델답게 실용적인 기능들로 꽉 채웠습니다. 거기에 강력한 오프로드 기능과 상남자 느낌 물씬 나는 터프한 디자인으로 픽업 마니아들의 dream car인 F150 랩터 또한 신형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랩터만이 갖고 있는 특화 기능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2009년 사막 경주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한 랩터는 거친 지형에서의 고속 주파력을 극대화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번 모델은 랩터 3세대 모델입니다. 랩터만의 특화 기능 첫 번째는 바로 전용 서스펜션입니다. 일반적인 픽업이 후면에 판스프링을 쓰는 것에 반해 F150 랩터는 전용으로 설계된 5링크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막 레이스인 바하 1000 레이스에서 얻은 노하우를 바탕으로 설계되었으며 5링크 리어 서스펜션은 험한 지형에서 접지력을 높이기 위해 매우 긴 trailing arm과 동급에서 가장 긴 24인치 코일 스프링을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에 랩터만의 특징인 폭스 쇼크 absorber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최첨단 전자제어 기술이 적용된 차세대 폭스 live valve 기술이 적용되어 정교한 damping 조정 기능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 높이 센서 및 기타 센서의 판독값을 통해 각 바퀴 축에서 독립적으로 damping 속도를 초당 무려 500회나 변경 가능하다고 합니다. 바로 이 정교하고 내구성 높은 폭스쇼의 적용으로 지형을 따지지 않고 고속주행이 가능한 것이죠. 사막에서 고속으로 질주하는 랩터의 모습을 잠시 보실까요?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입니다. 랩터만의 특화 기능 두 번째는 오프로드 돌파력을 극대화한 전용 디자인입니다. F-22 랩터 전투기에서 영감을 받은 F150 랩터의 시그니처 디자인을 한번 보실까요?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랩터의 시그니처인 무광 포드 레터링 그릴입니다. 거대한 그릴을 크롬 대신 무광 색상으로 단장하고 포드의 4개 철자를 각인하여 장식하였습니다. 기존부터 이어져온 랩터의 고유 디자인입니다. daylight부터 이어지는 느낌의 그릴 상단부의 3점식 라이트도 눈에 띄죠. 후드 상단부에는 랩터 이니셜을 각인시킨 무광 공기흡입구 장식으로 전면부 무광 그릴과 조화를 이룹니다. 오프로드 접근각을 극대화하기 위해 디자인된 앞범퍼에는 rigid 오프로드 조명이 장착되어 사막지대같이 매우 어두운 환경에서도 지면을 좀 더 자세히 비춰줍니다. 사막에서 고속주행이 가능하게 디자인된 랩터답게 많은 디자인들이 멋을 위한 것만이 아니라 기능적인 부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후면부의 디자인도 전면부의 느낌을 그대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tailgate의 넓은 면적을 무광 패널로 장식하고 전면부 그릴과 같은 느낌으로 거대한 포드 레터링으로 장식하였습니다.
거기에 전면 범퍼와 마찬가지로 이탈각을 극대화하기 위해 디자인된 범퍼가 채용되었고 랩터 최초의 active valve를 장착하여 강력한 배기 사운드를 뽐내는 dual 머플러가 후면을 향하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운전석에서 Quiet, Normal, 스포츠 및 바하의 4가지 배기 사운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용적인 픽업 트럭보다는 특화된 퍼포먼스 모델이란 것을 보여줍니다. 실내의 경우도 레카로사의 시트가 적용 가능하고 알칸타라를 부분 적용하여 시트의 미끄러움을 방지하고 착좌감을 높여줍니다. steering wheel에 적용된 랩터 엠블럼과 상단 정중앙에 적용된 주황색 띠, 그리고 알루미늄 paddle shift가 고성능 모델임을 알려줍니다. 랩터만의 특화 기능 세 번째는 랩터를 포함 동급에서 처음 적용되는 37인치 타이어입니다. 이 타이어 사이즈는 경량 full-size 픽업에 적용된 것 중 가장 큰 크기입니다. 랩터를 위해 특별히 설계된 BF 굿리치 all-terrain 타이어는 최대의 견인력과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37인치 타이어가 장착된 랩터는 33.1도의 접근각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로 인해 오프로드에서 전반적인 이동 가능 범위를 1세대 랩터 대비 25%까지 늘려준다고 합니다. Tailgate에 37이라는 숫자를 새겨놓은 것을 보면 신형 랩터가 이 신형 타이어의 사이즈를 강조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휠은 17인치 사이즈로 단조 방식으로 제작되었고 beadlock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적재함 하단을 보시면 full-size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랩터만의 특화 기능 네 번째는 고속 사막 주행 모드인 바하 모드를 포함한 7가지 주행 모드와 one pedal 기능입니다. 지형관리 시스템의 7가지 선택 가능한 주행 모드인 Slippery, Tow Haul, 스포츠, Normal, 오프로드, 바하, 그리고 Rock Crawl 모드를 통해 주행 조건에 가장 적합한 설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steering wheel의 감도, 안전성 제어, active valve 배기, active damping 시스템, throttle mapping과 변속기 변속 타이밍은 물론 디지털 클러스터의 디스플레이 디자인 또한 변동됩니다. 360도 카메라 패키지는 트럭 주변의 장애물에 대한 실내 view를 제공하며 전방 view는 실시간으로 전방 휠의 경로를 표시해 줍니다. Trail one pedal drive는 극한의 오프로드 주행을 보다 쉽게 만들어줍니다. 험한 오프로드 운전 시 운전자는 일반적으로 두 페달을 모두 사용하여 운전을 하는 것이 당연하죠. Trail one pedal drive는 이러한 작업을 결합하여 모든 작업을 단순화합니다. 전진하려면 누르고 멈추려면 엑셀에서 발을 떼면 됩니다.
랩터는 운전자가 엑셀레이터에서 발을 들어 올릴 때 비례적으로 브레이크를 적용합니다. 적용되는 구조는 다르지만 전기차의 one pedal 모드처럼 작동하는 것이죠. 오프로드에서 상당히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오프로드용 cruise control인 Trail Control도 함께 제공되는데요. 운전자는 설정 속도를 선택하기만 하면 트럭이 엑셀과 브레이크 기능을 관리하여 어려운 오프로드 환경에서 steering wheel 조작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신형 F150의 특징인 Pro Power Onboard 시스템이나 인포테인먼트 OTA 기능 등도 랩터에 모두 동일하게 적용되었습니다. F150만의 특화 기능은 1월 17일 영상을 시청 부탁드립니다. 어떠신가요? F150의 신박한 기능 5가지에 이어 오늘은 랩터만의 특징 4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32년간이나 판매 1위 자리를 놓치지 않고 있는 포드 F150은 일반 모델로도 경쟁차들을 압도하는 성능과 장비를 선보였었는데요. 3세대에 걸쳐 진화한 랩터 신형까지 선보이며 픽업계의 왕자 자리를 쉽게 내주지 않겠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막을 달리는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속을 시원하게 해주는 포드 F150 랩터. 2021년 F150 랩터는 북미 시장에 올 여름 출시 예정입니다. 국내 도로와 주차 환경상 운행이 쉽지는 않겠지만 국내에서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수입되는 날을 기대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포드 F150 랩터 등 신차 소식, 차미남만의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차에 미쳐있는 남자 차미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